네, 펩트론 종목번호 087010입니다. 일단은 이거 패턴 변경된 것 좀 변경하고 100일선 밑에 있는 건 다 지울게요. 네, 저항대로서. 왜 흘러내리면 흘러내릴수록 이 지지선에서 매수할까봐 겁나서. 그게 너무 겁나서. 이해되시죠? 무슨 말 하는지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가 204, 404, 204, 404, 244, 872, 244, 87, 244, 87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밑에 거 지운 거는 이제 베이선도 올라왔는데 굳이 밑에 흘러내리면서 이제 초보 투자자들 잘못 보면은 초보 투자자들은 이 선에서 계속 매수하려고 할까봐 손절 짧게 잡든 안 잡든, 물론 수익을 많이 낸 상태에서 그 종목에서 손절을 몇 번 나간다고 해서 크게 무리가 되진 않죠. 예, 이해되시죠? 예, 무리가 되진 않죠. 하지만 그래도 그거라도 좀 축소시켜 드리려고 일단 100일선 밑에 있는 거는 예, 죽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저희가 언제부터 작업했어? 예? 거의 11월 말쯤이죠. 말쯤부터 제가 분석을 했으니까 여기서 준비를 매수를 하고 매수, 왜냐면 초반에 이제 물길이 들 때는 핸들링이 심해요. 그리고 갑자기 급등하는 케이스가 생기고, 이렇게 요 구간처럼. 예? 그래서 이 구간에 좀 잘 버티면, 예? 잘 버티면 이걸 먹는 거고, 못 버티면 못 먹는 거고. 이해되시죠? 여기서 시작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제 와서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. 예. 그럼 조금 골치 아프죠. 이제 와서 시작하려고 그러면. <clears throat> 솔직히 물론 대응만 손절만 잘하고, 예, 대응만 잘하시면 무리가 없겠죠. 왜냐면 case by case예요. 예, 코스피가 살짝 눌림목을 거친다 해도, 예, 눌림목을 살짝 거친다 해도 갈 건 가니까, 예, 갈 건 가고, 예, 눌림목 거친다고 해서 횡보를 할 수도 있어요. 매수 포인트를 주고 갈 수도 있다고요. 횡보하는 기준을 횡보하면서, 예, 안 달 것처럼 횡보하다가 툭 한번 질 수도 있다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여기가 지선이라는 기준 전제하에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일단 패턴 지지선이나 저항대들 계속 분석하면서 계속 변경돼요. 예. 변경되니까 그거 다 챙겨 보셔야 되고, 그리고 최근에 제가 코스피가 많이 상승하면서 언급을 많이 했어요. 코스피가 너무 가파르다, 예, 이렇게 언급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자기 종목만 딱, 자기 관심 있는 종목만 딱딱 보는 사람들은 아마 그걸 못 봤을 거예요. 근데 자기 종목도 보고 그냥 짧으니까, 제게 짧으니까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다 들으시는 분들은 제가 무엇에 대해서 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, 그런 언급을 하는 거를 알고 계시겠죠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, 이 종목은.